네, 감사합니다. 좀 즐거우세요? 아, 정말 감사드립니다. <laughs> 아, 이제 날씨가 굉장히 이제 좀 더위가 좀 갔죠, 이제. 네, 그래서 선선해서 좀 공연을 즐기기도 더 좋은 것 같고, 네, 여러분도 기분 좋으시죠? 네, 남은 시간 동안 제가 노래 열심히 불러가지고 여러분 좋은 추억 남길 수 있게 재밌게 놀고 가겠습니다. 여러분도 놀 준비 되셨죠? 감사합니다. 아, 고성에서 또 이렇게 만나뵙게 됐는데 고성 여기 체육관이 굉장히 크네요. 네, 경기장이 굉장히 큰데 정말 멋집니다. 또 이렇게 희망드림 콘서트, 이렇게 멋진 콘서트도 열게 되고, 네, 초대되어서 굉장히 기쁘고. 자, 다음 노래는요. 다음 노래도 우리 댄서분들 준비하고 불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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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오늘 고성 희망드림 콘서트 굉장히 분위기가 좋군요. 아, 굉장히 이렇게 호응도 많이 해주시고 분위기가 너무 좋아서 제가 다 기분이 좋습니다. 네, 진짜 감사합니다, 여러분. 네. 저 물 한 모금만 하고 다음 노래 바로 들려드려도 될까요? 감사합니다. 빨리 마실게요.
잘생겼다 박지현!
아, 잘생겼나요? 네, 얼굴도 열심히 먹고 살고 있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실제로 보니까 반갑죠? 네, 아, 요즘에 방송도 열심히 하고 있고, 그리고 또 이렇게 여러분 가까이서 뵙기 위해서 열심히 불러주시는 곳 마다하지 않고 열심히 가고 다니고 있으니까 여러분 많이 반가워해 주세요. 감사드립니다. 요즘에 여러분 힘든 일 없으세요? 아, 힘든 일이 있으시면 안 되는데 아, 어떡하죠? 고성에 계신 분들 힘든 일 없으시죠? 있어요. 뭐가 그렇게 힘드세요? 돈 번다고 힘들고, 돈 번다고 힘들고, 네? 뭐라고요?
애기가 뭐라고요? 학교 가기 싫어서 힘들고 출근하기 싫어서 힘들고. 맞습니다, 여러분. 아, 세상 살기가 참 힘듭니다. 예, 제가 여러분한테 드릴 말씀은 아니긴 한데 <laughs> 제가 새파랗게 어려가지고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어렵긴 하지만 여러분 힘내시라고. 그리고 또 오늘 고성 희망 드림 콘서트에 맞게 제 노래
박지현!
네. 감사합니다. 어떠세요? 좀 힘이 나세요? 네, 정말 힘이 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. 힘이 꼭 나셨으면 좋겠습니다. 진짜. 네, 아, 저 이렇게 응원해주시는 분들 다들 잘 되셨으면 좋겠어요. 네. 진짜 저가 이렇게 예, 사랑받고 있으니까 굉장히 예, 좀 마음이 좀 사랑이 가득해집니다. 진짜 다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셨죠? 네, 장사하시는 분들은 장사 잘 되시고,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보너스 많이 받으시고. <laughs> 아셨죠? 네! 좋습니다. 아, 마지막으로는 진짜 좀 신나게 놀아볼까 하는데 여러분 준비되셨을까요? 네! 진짜 준비되셨어요? <laughs> 아, 준비 안 되셨어요? 아, 준비가 되셔야 되는데. 제가 정말 신나는 메들리를 가지고 왔는데, 예, 여러분이 마음을 열고 신나게 놀 준비가 되셔야 예, 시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뒤쪽에 계신 분들도 잘 보이시죠? 네, 큰 화면으로 나가고 있으니까요. 그죠? 잘 보이시죠? 잘생긴 얼굴 많이 보세요. 네. 눈에 담아가십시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자.